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삼손박사의 사사기 이야기 14번째 유튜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달리 축복에서 출발합니다. 다른 많은 종교들은 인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복을 받기도 하고 그렇지 못하기도 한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시작부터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복을 다 만들어 놓으시고 완성해 놓으시고 우리에게 그 복을 누리라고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신자는 이미 모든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신자가 그 복을 다 누리고 살아야 될 것인데 그렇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노력에 참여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축복의 영역에서 제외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노력에 참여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축복에서 제외됩니다. 오늘은 사사기 5장 11절에서 23절을 읽겠습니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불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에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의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23절까지 보았습니다. 이 드보라의 노래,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인데요. 이 주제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전쟁으로 부르실 때에, 그 백성을 부르실 때에 하나님 백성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하는 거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하나님 백성은 어떻게 반응해야 되느냐. 오늘 여기 이 드보라의 노래에 여러 지파들이 나오는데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참여한 지파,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참여한 지파, 그렇지 못한 지파, 이렇게 나눠지죠. 참여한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 베냐민 지파, 그리고 마길과 스불론, 잇사갈 이렇게 포함되어 있어요. 참여하지 않은 지파는 루벤, 길르앗, 단, 아셀 이렇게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참여한 지파 그리고 참여하지 않은 지파. 근데 이것은 인간뿐만 아니라 인간 아닌 비인간들도 참가하더라는 것이죠. 비인간. 그러니까 별들, 기손강의 급류 이런 건 인간이 아닌데도 이 전쟁에 참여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표를 보시면 이 하나님께서 전쟁으로 부르셨을 때에 참가한 자들과 참가하지 않은 자들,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이 합쳐서 큰 승리를 거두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 참가자, 비인간 참가자가 맨 가운데 있고 그 바깥쪽에 비참가자들이 있어요. 비참가한 지파, 비참가한 이 메로스. 메로스는 정확히 무엇인지 우리가 알기 어렵지만 어쨌든 이 참가하지 않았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표현으로 이 메로스를 이렇게 지칭하고 있습니다.
참가한 것과 참가하지 않은 것. 그래서 이 참가한 자들에게는 저주, 축복이 두 번이나 임하고, 그렇죠? 야엘은 두 번의 축복을 받고 메로스는 두 번의 저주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 참가한 것과 참가하지 않은 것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참가한 것과 참가하지 않은 것에는 중대한 결과가 따른다는 것이죠. 표 하나를 더 보여드릴 텐데, 참가한 자들을 긍정적으로, 참가하지 않은 지파들을 부정적으로 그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긍정과 부정, 긍정과 부정, 긍정과 부정 이렇게 함으로써 지금 이 드보라의 이 노래에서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 전쟁에 인간과 비인간 모두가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연조차도 인간과 함께 참여하여 결정적 승리를 끌어냈다면 참여하지 않는 것은 그 책임, 저주받는 것 당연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여하지 않는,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는 자들, 그들이 비판을 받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드보라의 노래를 통하여 지금 오늘날 우리 신자들에게 이 말씀이 무엇을 촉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대세에 여러분들이 따르는 것이 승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그 대세, 영적 전쟁, 그리고 우리 신자의 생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목표, 하나님 나라의 확장, 이 모든 것들에 여러분들이 불순종하면 축복의 영역에서 제외가 돼요. 근데 여러분 거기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승리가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여러분이 순종하면 없는 승리가 만들어지고, 불순종하면 승리가 없어지고 그런 것이 아니고 이미 승리는 확정이 돼 있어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기독교는 축복에서 출발한다고. 완성된 복에서 출발한다고. 다른 모든 종교들은 인간이 그 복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완성된 복이 없죠. 기독교는 그렇지 않아요. 결론이 이미 나 있는 것이죠. 승리가 확정돼 있는 거예요. 완성이 돼 있는 복이죠. 그 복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노력에 우리가 동참함으로써 그 복을 얻게 되는데, 불순종하면, 참여하지 않으면 그 축복에서 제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요, 대세를 따르는 것이 중요해요. 대세. 그 대세는 우리가 만들지 않아요.
여러분은 대세를 만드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인간은 대세를 만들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계절을 만들 수 있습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하는 계절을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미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그러면 그 계절에 따라서 사는 것이잖아요. 지금 11월 초에서 중순으로 넘어가니까 이제 쌀쌀해지잖아요. 그럼 이 계절에 맞게 우리가 맞는 옷을 입어야 되고 또 그 맞는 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목표를 향하여 나아가실 때에 그것이 대세인 것이죠. 그 대세에 우리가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대세를 만들 수 없어요. 그런 점에서 대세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정도가 대세예요. 인간이 자기가 어떤 목표를 이루려고 자기가 대세를 만들어 버린다? 그 잠깐은 그게 대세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것은 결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는 거죠. 자기가 왕이 되려고 불법 계엄을 해버린다? 내란을 일으킨다? 그 대세를 만들겠다? 안 돼요. 그게 잠시는 대세가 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건 반드시 역사의 심판을 받게 돼 있어요. 이 세상도 그럴진데 하나님의 나라는 더더욱 그런 것이죠. 저는 요즘에 이단들이 대세처럼 보이는 것에 대해서 화가 나요. 여러분, 이단은 대세가 아니에요. 성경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해석하지 않고 자기들이 해석을 하고 자기들이 대세가 되고 자기들이 대세를 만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단들이거든요. 근데 이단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판을 치고 있고 정치 권력을 결탁해 가지고 혼탁하게 하잖아요. 교계도 혼탁하게 하고 나라도 혼탁하게 만들어 버리거든요. 저는 저들이 대세가 아니고 바른 교회, 바른 신앙, 바른 신학, 바른 생활을 강조하는 우리가 대세인데 왜 우리는 이렇게 어려운가? 여러분, 우리가 대세예요. 왜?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그 대세에 우리가 따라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해야 돼요. 우리가 잘 돼야 되는 것이죠. 기성교회, 이단들도 교회를 부흥시킨다는데 이단들도 기성교회가 왜 부흥이 안 돼요? 화가 나는 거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네가 순종을 해라. 순종하는 만큼, 믿고 따라오는 만큼 너희가 부흥될 것이다. 너희 삶이 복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멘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대세라는 것을 꼭 아시고요. 대세를 따르셔야 돼요. 여러분이 고집을 피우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대세를 만들려고 하셔도 안 돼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이 대세. 교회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십시오 라고 하면은 거기에 여러분들이 따라가셔야 돼요. 싫어요, 나는 그렇게 안 할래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복에서 제외가 되는 거라니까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한다고 새로운 복을 만들지는 못해요. 하나님께서 이미 만들어 놓으신 완성된 복에 여러분들이 순종함으로써, 참여함으로써 그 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모든 신앙생활은요, 하나님께서 이미 만들어 놓으신 복을 여러분이 가져가라는 거죠. 그게 수고처럼 느껴지고 그게 조금 어려움처럼 느껴지면 그건 어려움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요즘에 금 한 돈이 거의 100만 원에 육박한다는데, 우리 교회에서 금 100돈을 놔두고 100근, 금 100근 60kg를 놔두고 여러분 한 사람당 30kg씩 가지고 가세요. 100kg 가지고는 안 되겠네요. 더 많이 써야 되겠네요. 하여튼 뭐 금 몇백 톤을 한 1톤 놔두고 여러분 한 사람당 60kg씩 가지고 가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아이고 내가 무겁다고 불평할 사람 있겠습니까? 안 그래요? 아, 괜히 나이 금 가져가라 그런다고 나 힘들게 그럴 사람 없을 거 아닙니까? 신앙도 똑같아요. 우리 신앙의 승리는요, 참여해라. 여러분이 교회 봉사, 헌금, 전도, 말씀 공부 뭐가 됐든지 참여하라고 하는 것은 금 1톤을 갖다 놓고 여러분 한 사람당 60kg씩 가져가세요 라고 하는 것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불평할 일이 아니죠. 원망할 일이 아니죠. 여러분 오늘 삼손 박사의 사사기 이야기 14번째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주는 한 주 쉬었는데요. 다시 오늘 이 말씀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 우리가 대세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대세입니다. 대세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든 대세가 아니에요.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 그 대세에 여러분이 순종함으로 참여함으로 그 복을 마음껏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